선배 잘 있어라. 형 휴학한다. 휴학하러 가는 길 참 맑기도 하다. 휴학하러 가. 여기가 이제
어, 너무 안 예쁘게 나왔는데?
이 층이 이쁜 사람들 많이 온다는 간호학과.
응. 나 간호학과 아닌데?
아니, 넌 안 되지. 너는 저기 경영 가야 돼. 어때?
선글라스 빼자.
어?
예이, 예이. 선글라스. 뒤로, 뒤로 끼든가.
뒤로 끼는 게 더 예의 없는가요?
뭐야.
예의 있어 보여?
얼굴에 예의가 없어. 가자.
우와.
<laughs>
아. 제대로 찍어도 돼.
아, 그래? 얘기했어?
응. 아니? 확대 한번 해줘.
그래서 휴학을 완료하신 소감은?
잘생겼는데?
아, 뭐라는 거야. 영상. Oh my god. 어때?
아, 학교 소개해줄게.
그래.
아베나.
궁금하지 않아.
따라따라따. 강민규 학교 소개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나한테 추억이 있는 곳이야.
어디?
네, 그렇지.
카페 아니야?
맞아. 여기서 이제 내가 좋아하는 애한테 인스타를 떴던, 혹시 남친구 있어요?
근데?
없으면 인스타 좀 딱 하면서 기가 막히게 인스타를 땄던. 아, 씨발, 걔한테 고백? 고백할.
지랄하고 자빠져. 오, 영상으로만 봤던 데다.
보여줄까?
응.
어.
너무 말을 해.
아니, 아니. <laughs> 손에 올라왔어. 잘하는데, 강민규. 오구 잘해, 오구 잘해. <laughs>
어휴, 괜찮니?
괜찮니?
여기로 말할 것 같으면
나로 말할 것 같으면.
여보세요?
어디야?
가은이니?
어,
윤승이니?
어디야?
있다고.
야, 홍보 가자, 홍보.
야, 일로 와. 여기 진짜 맛있어.
도착 끝판왕 바로 가는 거야.
대박이야. 어,
이거 자르자.
어, 어. 그러니까
가자.
간다고?
잘 있어, 영산대.
강민규가 항상 여기 와서 공부를 했다. 원래 그 끝나고 가는 게 아니고 그냥 약간 진짜 썸 탄 사람이랑 이제 밤에 딱 일로 올라와가지고 어, 야, 야 따라와.
그거 뭔지 알지? 영화에서.
어.
와, view 좋다.
어때? 무슨 생각 들어? 담배 피우고 싶지?
어.
어? 야, 피고 있어야지. 다시 다시. 선배 잘 있어라.
형, 휴학한다.
이지랄.
어림없는 볼.
야, 아, 멀어지는 거지 같은 이 거리에서 멀어지는.
방금 저장해라.
아, 빠는 걸 못 봤다. 한 번 더.
<laughs> 이거 오빠 오빠 나와야지 세 할머니.
찍어서 보여줘.
오케이 오케이.
얘들아, 손 한번 흔들어줘. 기수까지.
어, 휴학을 하려고 했던 이유는 굳이 말을 안 할게요. 그냥 한 타임 쉬고 싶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일 년이라는 짧고도 긴 시간 동안 더 성장하는 강민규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걸 또 한번 영상으로도 담을 수 있으면 담아보도록 할 거고요. 마지막으로 영상 찍는다고 우리 고생한 우리 가은이에게 감사하다고 전해주고 싶고요. 이 영상을 내년에 복학할 강민규에게 바치겠습니다. 강민규 화이팅!
지라. 나와. 어. 근데 오늘 왜 이렇게 테토 같아 보일라 하지 계속?
왜? 야, 나 테토남이야 원래.
좀 심한데?